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먼저 여호와의 말씀을 물어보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나봇의 포도원 사건 이후에 엘리야가 이제 이세벨과 아합에게 저주와 같은 여호와의 말씀을 대언하죠. 너희 다 죽을 거야. 그때 아합 왕이 눈물로써 회개합니다. 악한 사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하니까요, 하나님께서 저 때에는 벌을 내리지 않고 너의 다음에 벌을 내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또 아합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아합의 이야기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지 않습니까? 성경 가운데 아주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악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 악한 사람의 이야기가 길게 나오는 것은 많은 사람이 아합처럼 살아요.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가지만 우리나 아합이나 별반 다른 게 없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아합의 이야기를 하는 것은 좀 듣고 깨달으라는 거예요. 듣고 깨달으라고. 그런데 우리가 무엇을 듣고 깨달아야 되냐? 이제 22장에 있는 말씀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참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많습니다. 먼저는요, 1절에 보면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몇 년을 지냈습니까? 3년 지냈어요. 그럼 이제 또 3년 지나고 나서 무슨 사건이 생겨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이 아합이 회개했잖아요. 그런데 회개한 아합 3년 갔어요. 3년. 여러분, 사람의 결심은 영원하지 못합니다. 사람이 행하는 모든 것들은요, 잠깐이에요. 잠깐. 그래서 우리 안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요, 영원하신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그래서 부족한 우리, 일시적인 삶을 사는 우리, 잠깐을 사는 우리를 영원하게 만들어 주셔야지만이 우리의 모든 믿음의 결심이 영원해집니다. 내가 오늘 눈물 잠깐 흘렸다고 해서 오늘은 바뀔 수 있고 내일은 바뀔 수 있지만요, 그게 평생 가지 못해요. 은혜를 까먹고요, 날마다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을 다 소멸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간의 모습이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지 않으면, 아합이 3년 바뀌었으면 사실 오래 바뀐 것 같기도 하죠. 그렇지만 그 모든 것은 잠깐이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여러분, 문제가 있다고 그 문제가 어느 순간은 없어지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문제들은 다시 돌아오게 돼 있어요.
인간 만사가 새옹지마라 그러잖아요. 새옹이라는 노인의 말처럼 언제는 좋은 일이 되었다가 언제는 나쁜 일이 되었다가 나쁜 일이 없는 것 같아도 또다시 그러한 일들이 돌아오는 것이 그냥 모든 사람들이 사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세상 사람들의 일 가운데 언제 진정한 평화가 있냐? 그것은 우리가 주님과 함께할 때, 또 주님이 우리의 삶에 찾아오실 때, 그때로서 진정한 평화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모든 사람이요, 다 여러 가지 일들을 반복적으로 겪어갑니다. 그렇지만 지속적인 평화를 누리는 사람이 있고요, 반복적인 일에 따라서 마음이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들의 차이는 무엇이냐면요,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한결같은 평화를 주시면 세상의 일들은 오르락내리락 하지만 마음의 평화는 지속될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주님 주시는 마음의 평화를 누리지 아니하고 내가 평화를 찾으면요, 그 사건 하나하나에 따라서 내가 누리는 평화가 달라져요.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피곤치 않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것은 그 마음속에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마음속에 넘치고 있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요, 길이 좋으면 좋은 거고 길이 안 좋으면 힘든 게 그냥 보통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날마다 아, 모든 영원함은 하나님께 있고 모든 참된 평화는 다 하나님께 있구나, 이것을 마음속에 기억해서 오늘 한 날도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참된 평화와 영원한 믿음의 변화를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유다의 여호사밧, 이 왕은 좋은 왕이거든요. 근데 아합을 만났습니다. 아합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복을 얻는 거예요. 좋은 사람을 만났으니까. 여러분들 모두에게도 좋은 사람을 만나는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왔는데 여호사밧이 아합에게 조금 꼬드겨 넘어가고 있어요. 길르앗 라못이라고 하는 땅을 우리가 다시 원래 우리 땅이었는데 아람에게 빼앗겼으니까 찾아오자 그러면서 전쟁하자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호사밧 왕이 들으니까 그게 원래 우리 땅이다, 그래 힘을 합쳐서 찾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사밧은요, 좋은 왕이라 이제 먼저 이야기하는 게 있습니다. 아합에게 먼저 여호와께 물어봅시다. 먼저 여호와께 물어봅시다. 당연한 거예요. 모든 믿음의 사람이 가장 먼저 할 것은 먼저 여호와께 물어보는 거예요. 시작도 기도, 끝도 기도. 이거는 영원불변의 법칙이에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날마다 시작도 기도요, 끝도 기도로 마칠 수 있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는데 여기서 실수하는 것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아합 왕이요, 이제 선지자 400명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400명에게 물어봤습니다. 근데 이 400명이 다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아합 왕에게 올라가 싸우면 이길 겁니다. 그러면서 똑같은 예언들을 하는 거예요. 이 아합 왕이 신이 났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내가 여호와께 물어봐도 다 이길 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호사밧은 조금 이상한 거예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혹시 다른 선지자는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 여호사밧의 마음에는 영적 분별이 있는 거죠. 이렇게 한결같이 똑같이 얘기할 수가 없어. 이거 뭔가 이상해. 이 선지자들을 보면서 무엇인가 이 짜고 치는 것 같은 그러한 마음들을 받는 거죠. 그래서 아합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지자가 한 사람 더 있는데 미가야라고. 그런데 그 친구는 나한테 매일 안 좋은 예언만 한다. 난 싫어한다 라는 거예요. 여호사밧이 그 사람을 불러와라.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을 불러오기 시작하죠. 아합이 있었습니다. 아합은 여호와께 물어보자 그러니까는 물어보는 척합니다. 그래서 선지자를 불러오기도 하지만 다 가짜 선지자, 거짓 선지자, 제대로 된 예언을 하지 않는 그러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미가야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를 미워합니다. 왜 미워하냐면 나에게 늘 안 좋은 소리를 하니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아합의 잘못을 보면서 우리도 혹시 그러지 않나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선택적으로 골라 듣는 거거든요. 내게 좋은 말만. 그런데요, 우리도 이런 잘못을 할 때가 있죠. 우리도 늘 많은 이야기들을 듣지만 여러분들은 듣기 좋은 이야기를 듣습니까? 아니면 듣기 싫은 이야기를 듣습니까? 대부분 우리는 듣기 좋은 얘기를 들으려고 합니다. 나의 편을 들어주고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들, 그리고 어떤 일이든 또 나에게 반기를 들거나 반대 의견을 계속해서 펼치는 사람들을 오래 지나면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 저 사람은 이야기 안 물어보는 게 나아. 그냥 저 사람은 빼는 게 나아. 이러면서 은근히 그 일에서 뺄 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미가야는 지금 바른 말을 하는 사람이에요. 사람 중에는 여러 종류의 사람이 있지만 바른 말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바른 말을 하는 사람은 내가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으면 바른 말은 나에게 거슬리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내가 바른 행동을 하고 있으면 바른 말을 하는 사람은 최고의 지지자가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가까이 해야 돼요. 그런데 바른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바른 말이 아니라 그냥 일단 성품이 반대예요. 이런 사람은 멀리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여호사밧처럼 영적 분별력이 있어서 그냥 많은 사람의 의견에 반대한다, 저 사람 바른 소리 한다, 이렇게 판단한 게 아니라 그 소리가 바른 소리인지 아니면 부정적인 소리인지는 봐야 돼요. 그리고 바른 소리라면 내 삶 가운데 같이 가는 거죠. 들을 수 있는 용기들이 있어야 되고요. 또 대부분 많이 실수하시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요즘에 말씀의 홍수의 시대라고 제가 주일날 말씀드렸으니까 워낙 많은 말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교회에서 나오는 말씀 말고 다른 말씀들 제일 많이 듣는 데가 어디예요? 유튜브나 아니면 기독교 방송들 아닙니까? 그렇죠? 라디오 듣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데 유튜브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뭘 하냐면요, 선택적인 경청을 합니다. 라디오는 틀어놓으면 라디오에서 주는 대로 듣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유튜브는 듣다가 제목 보고 제목에 나오는 화면에서 화면에 어떤 제목이 써 있냐, 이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들을 수도 있고 안 들을 수도 있어요. 그냥 딱 제목에 보기에 이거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냥 거기에 사진 하나 나오는 목사님도 아는 목사님이고, 그러면은 이거 좋겠다 들으면 은혜가 되는 거죠. 근데 제목부터 별로 안 땡겨요. 그럼 누릅니까 안 누릅니까? 안 누르죠. 그냥 안 듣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것을 사실은 들어야 돼요. 우리 교회에서 말씀을 나누면서 원래는 조금 더 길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제가 말씀들을 나눌 때 그 주일날 본문들을 요만큼씩 요만큼씩 이렇게 쭉 이어가잖아요. 산상수훈 그러면 5장부터 7장까지 다 하고, 뭐 고린도 후서 그러면 1장부터 쭉 끝까지 이어서 하고, 이거를 설교학에서는 연속적 강해 설교라고 하거든요. 하나의 책을 정하면 그 책의 처음부터 끝까지를 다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내게 좋은 말씀도 있지만 내게 안 좋은 말씀도 있잖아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다 필요하다라는 것을 그 속에서 인정하고, 때로는 이 말씀, 때로는 이 말씀, 우리의 상황 가운데 지금은 이 말씀, 지금은 저 말씀, 이런 것들을 그냥 순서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의미와 신앙생활 길들을 다 찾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선택적 경청도 필요하지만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수용해서 그 가운데 영적 분별을 가지고 길을 찾아갈 수 있는 믿음의 모습들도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말씀, 오늘 새벽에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내게 좋은 것만 골라 듣는 것이 아니라 모든 말씀 가운데 아멘으로 순종하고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이것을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11절부터 보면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자기를 위해서 철로 뿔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찌르는 시늉을 하면서 이제 왕이시여, 왕이 싸우러 올라가면 이 뿔로 사람들을 다 찌르면서 이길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지자가 그냥 말만 하면 되지 뭐 뿔까지 만들어 가지고 다 그거 보여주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말로 하면 별짓을 다 하는 거죠. 그런데요, 여러분, 아닌 사람들은 그 말을 믿게 하기 위해서 별짓을 다 해요. 그러니까 무엇인가 과장되고 무엇인가 막 리액션이 많고 뭐가 많으면 일단 조금 조심해 봐야 되지 않습니까? 전화도 그래요. 그럼 전화해서 뭐 준다, 뭐 준다, 뭐 준다, 뭐 준다 막 그러면서 아, 이거 이런 혜택 없습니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다 그 사기일 때가 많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정말로 우리에게 이거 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막 과장해서 이야기하는 이런 게 다 나에게 득이 되고 좋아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나에게 너무 득이 되고 나에게 너무 좋아 보이는 것일수록 조금 더 신중하시면 좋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좋다, 침이 꿀꺽 넘어가는 건 한 번 더 참으시고, 아, 이거 좀 안 좋은데, 그러면 이게 나한테 정말 맞나, 이것을 살펴보고 그 말씀과 뜻을 따라갈 때 우리가 조금 더 하나님 앞에 바른 길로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모든 일에 먼저 여호와께 물어봅시다. 여호와께 물어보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우리에게 듣기 좋은 말이 아니라 늘 인생의 바른 말이 들릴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인간적인 노력은 잠깐이지만 영원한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도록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때에 오늘 새벽으로부터 우리의 삶에 다시 한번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나눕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묻게 하여 주시고 또 영적인 감각도 살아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주님의 모든 말씀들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겨지고 그 가운데 우리의 길을 인도하는 참 말씀을 따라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성령의 바람 불게 인도하여 주시고 하늘로부터 하늘문 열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믿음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범사에 잘되고 형통함으로 신령한 은혜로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 한 날도 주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가정과 일터와 삶의 모든 자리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임마누엘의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과 말씀의 검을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사 모든 죄와 유혹으로부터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늘 바른 길 옳은 길 따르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어 세상 가운데 소금과 빛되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세상 가운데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통로, 평화의 통로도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모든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치료의 은혜에 더하여 주시고 회복의 은혜에 더하여 주시고 오늘도 아침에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이 있을 줄로 압니다. 해결의 은혜 더하여 주시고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온 가정 가운데 평안 더하여 주셔서 늘 부부의 삶에 부모와 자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며 특별히 모든 자녀들 주께서 붙들어 주시되 아버지 하나님 학업 가운데 있습니다. 취업을 준비합니다. 또 하나님 임신과 출산과 또 하나님 모든 아이들을 기르는 일에 믿음으로 준비하는 가정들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군대와 유학으로 떠나 있는 모든 자녀들도 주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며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함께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